안녕하세요. 썰람썰녀의 썰녀입니다. 오늘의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미혼 여자입니다. 젊은 시절 사업수완이 좋았어서 한참 돈이 저절로 굴러들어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그 돈들로 현재 일을 하지 않고도 취미생활만 즐기며 삶의 여유를 즐기고 있죠. 제가 아직까지 솔로인 이유는 혼자서 즐길 거리가 너무 많더라고요. 굳이 결혼이라는 족쇄로 아내이자 엄마라는 타이틀을 걸고 싶지도 않아 프리하게 즐기다가 보니 어느새 나이만 먹었네요. 돈도 돈이지만 제가 워낙 운동도 잘해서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해와 어디 나가면 제 나이보다 한참 어리게 봤습니다. 요즘 테니스에 관심이 생겨 알아보다가 동네에 마침 테니스 동호회가 있어 가보기로 했습니다. 동호회 규칙들을 듣고 가입을 하고 회원분들과 인사를 나눴죠. 소수정에 열 명 정도 회원들이 있는 동호회였는데 다행히 제 친화력으로 다른 분들과 금방 친해졌습니다. 운동신경이 있어 금방 배울 수 있었죠. 그렇게 땀 흘려가며 배우다가 어느새 끝이 났고 저도 처음 오고 그랬으니 다들 맥주 한 잔씩 하자며 호프집으로 향했습니다. 맥주집에서 돌아가며 자기소개를 했는데 그 중에 눈에 띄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핸섬하고 차분한데 그 옛날 제 첫사랑을 보는 것처럼 무척이나 닮았더라고요. 그 순간 갑자기 제 심장이 요동치는 것 같았습니다. 호프집에서도 파하고 그 청년과 같은 집 방향이라 함께 가게 됐습니다. 청년은 묘하게 제 첫사랑과 말투며 작은 제스처들이 비슷하더, 비슷하더라고요. 잊고 살았는데 그 친구가 웃을 때마다 나오는 버릇이며 인상 찌푸리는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제가 열아홉 살 때 만난 첫사랑과 닮아 그 시절을 추억하게 만들었습니다. 취기도 살짝 올라와서 그런 건지 다음 모임을 기약하며 헤어졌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특별한 약속이 없으면 테니스 모임에 항상 나갔고 그 친구도 항상 왔기에 더 친해졌고 저희 집에도 초대하며 더욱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고등학교 동창 모임 연락을 받았습니다. 졸업 이후 가끔씩 만난다는 건 알았지만 저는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제 첫사랑을 고등학교 친구에게 빼앗겼거든요. 교회 오빠로 만나서 사귀게 됐는데 제 친구의 이간질로 헤어지게 되면서 그 친구와 오빠가 사귀더라고요. 그렇게 학창시절을 끔찍하게 보내고 졸업 이후에 친구들의 연락을 모두 차단하고 끊고 살았는데 제 연락처는 어떻게 알게 된 건지 오랜만에 고등학교 때 반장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제는 너무 반갑기도 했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다가 이번 주 토요일 반창회에 꼭 나와줬으면 좋겠다 하더라고요. 저 또한 이제는 다 잊혀진 기억들이라 흔쾌히 승낙을 했고 그 친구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고 싶고 궁금했습니다. 토요일 저는 샵에 가서 메이크업과 헤어를 받았고 신상 옷과 구두, 가방으로 세팅을 하고 운전을 해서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누가 봐도 성공한 커리어우먼처럼 티를 팍팍 더 내가며 시간에 맞춰 갔네요. 열댓 명 정도 나왔고 다들 나름 꾸미고 나왔지만 세월의 흔적들은 숨길 수 없나 봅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게 인사하고 그동안 풀지 못한 이야기들을 나누며 무르익고 있을 때쯤 조금 늦게 제 첫사랑을 뺏어간 친구가 왔습니다. 그 친구야말로 세월을 정통으로 맞았는지 삶이 고단한 건지 오십 대 중반은 돼 보였습니다. 한편으로 고소했고 한편으로 안쓰럽기도 했죠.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고 자리에서 일어섰는데 식당 밖에 테니스 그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런 우연이 다 있나 싶었는데 맙소사, 그 친구의 아들이었네요. 알고 보니 그 친구가 교회 오빠와 사귀다가 임신을 했고 어린 나이에 혼인신고하고 같이 살게 됐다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교통사고로 교회 오빠는 죽고 테니스 그 청년, 그 아들과 자기 둘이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차피 집도 같은 방향이니 제 차에 같이 타서 오면서 듣게 됐네요. 청년도 표정을 보니 여간 놀란 눈치네요. 매일 청년이 데려다줘서 그 청년의 집은 몰랐는데 오늘 알게 됐습니다. 친구는 집에 들어가서 차라도 한잔하자고 계속 권유를 했고 집에 들어가 보니 세월의 고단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청년이 교회의 오빠의 모습과 겹쳐 보이며 더 애틋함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테니스장에서 그 친구의 모습은 한동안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밤 누군가 초인종을 눌렀고 그 청년이었습니다. 잔뜩 술에 취해 와서 그동안 저를 몰래 좋아했는데 동창 그 모임에서 그 이야기들을 듣고 한동안 방황을 했다고 했습니다. 자기 어머니도 밉고 돌아가신 자기 아버지까지 싫어졌다고 자기가 용서 빌고 싶다며 무릎까지 꿇었습니다. 저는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지며 그 친구를 안아서 일으켜 세웠습니다. 서, 둘이 서로 안고 부둥켜 울다가 겨우 진정하고 언제 울었냐는 듯 서로를 쳐다보다가 그렇게 저도 모르게 그 친구 입에 입을 맞췄습니다. 엄마 친구인데 주책맞게 저도 모르게 흥분을 했네요. 그날 저희는 함께 밤을 보냈습니다. 이십 대 청년이라 그런지 두 번이나 더 하고 겨우 지쳐 잠에 들었습니다. 제 친구에게도 죄책감이 있었지만 저 또한 그 친구를 남자로 느끼고 있었어서 그 사랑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 집에서 거의 동거하다시피 살았고 제 친구는 집에 들어오지 않는 아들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 친구가 일을 하지 않아도 제 경제력으로 모두 커버가 됐기 때문에 저 또한 저와 함께 취미생활을 즐기며 살아주길 바랬습니다. 너무 방심했을까요? 그 친구는 아직 파릇파릇한 이십 대라서 그랬을까요? 제가 이 나이에 임신을 했습니다. 큰 사고를 쳤네요.
그 친구는 나차고하고 저는 아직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 친구와 전, 저의 나이 차는 스무 살입니다. 제 첫사랑을 뺏어간 친구의 아들이죠. 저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